영양 싹 파괴된다. 흔히 주방에서 하는 실수. 시금치 잘라 데치기. 시금치는 미리 자른 후 데치면 안 된다. 시금치를 자른 채 데치면 잘린 단면으로 영양소가 빠져나가 비타민C의 약 40%가 손실된다. 시금치는 살짝 데친 후에 자르는 게 좋다. 버섯 물에 헹구기. 버섯에는 항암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는 물에 쉽게 녹는다. 버섯을 물에 헹구면 영양뿐 아니라 맛도 떨어진다. 버섯은 물에 씻지 않고 요리해도 되지만 씻고 싶다면 물에 적셨다가 짠 행주를 이용해 이물질이 묻어있는 부위만 살살 닦아 털어낸다. 감자 썰어 삶기. 감자에는 비타민C가 많아 피로 해소와 면역력 증진에 좋다. 감자는 가열해도 전분으로 인해 비타민C 파괴를 막을 수 있다. 그러나 비타민C는 물에 녹는 수용성 비타민이라 감자를 잘게 썰어 삶으면 비타민C가 물에 녹아 손실될 수 있다. 따라서 감자를 삶을 때는 통째로 삶는 게 좋다. 산나물에 소금 넣어 데치기. 나물을 데칠 때 소금을 넣으면 소금의 나트륨이 물에 녹아 염기성이 된다. 그런데 산나물의 풍부한 비타민은 염기성에 약하다. 따라서 소금을 넣은 물에 산나물을 데치면 나물 속 비타민이 파괴된다. 산나물 속 영양소 파괴를 막기 위해서는 소금을 넣지 않은 물에 짧게 데치도록 한다.